저예요.
만게이, 아만게이. 카.
저 없어요?
저 있어요?
2카 칠게, 2카 칠게. 눈에 암.
눈에 끝. 아, 같은데.
나가.
나가야 돼.
백해요.
아, 너무 좋다. 시간.
시간. 앞뒤. 어그로 좋았고. 아래 조심, 6시 조심.
그러니까
풀장.
인정, 인정.
현태평 암수. 슛.
슛.
돌아가는 거 조심.
나이스 어그로.
나가.
가야 돼.
나가.
공격이. 5시로 갈게.
오케이. 이용님 슛.
슛.
점프카.
포카.
없으면 말해주세요.
네, 칠 수 있어요.
X.
토옥토옥 슛. 뺄 수 있나?
앞뒤 중.
필정.
나이스 시장. 요네니 멘탈 잡아.
아, 나 괜찮아, 지금.
방 X.
땀이 좀 많이 나네. 당황했어.
심연의 어둠 속에서 서둘러 벗어나야 해.
카운터.
두 번 쳤어요.
저도 두 번 쳤어요.
이제 나와요, 김이.
5시 쪽에 있어요.
시정.
전멸기 나오는 거 조심.
5시, 7시.
전멸기란다. 즉사기. 여기 나왔어요.
별이야, 별.
밀었어요, 거의. 밀었어, 밀었어.
밀어버려.
들었어요.
봤어.
나이스. 가야 돼.
땡, 슛 준비.
와우.
야, 맞을게.
앞에 조심.
헤드 조심. 헤드 보고.
나 잡혔다, 나 잡혔다.
큰일 났다.
오케이.
갔어요.
간다.
오케이.
안풀 키키.
네, 슛.
감을 수 있어.
오케이.
전사, 다 나갈 거예요?
나가자, 나가자, 나가자.
아, 뭐야. 아, 깜짝이야.
됐다. 됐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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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됐어.
트릭, 트릭. 띵. 아, 아. 대박. 네. 걸렸어.
도넛.
감을게요. 헤드 보고.
애조심.
그대로.
저예요.
이게 야망게, 야망게이.
관리, 관리. 관리.
펜타평 슛.
슛.
유성.
살짝.
어떤 거?
마티평.
자기 있나요?
율 슛. <clears throat> 각성기 있어요. 도중에 감을 거예요.
우리도야, 우리도야. 나가 피해. 네, 감는 중. 됐어, 이제 해도 돼.
토카? 가 아니고 아니면
헤드, 헤드.
헤드 확인.
유밍 슛.
500.
오, 아, 슛 하지 마.
네, 이거 끝나고 할게요.
했나? 오케이, 감빵이에요.
아니야, 이거 하면 다 밀었어, 다 밀었어, 다 밀었어.
이거 하고 나면 그거예요.
밀었네.
다 밀었어, 500줄이야.
다 밀었어.
오케이, 오케이.
500 나갈 준비, 나가.
바로 나가, 바로 나가.
아, 나가자.
여기서 번호 한 번 더 확인하고, 우리 깼을 때보다 DPS 좀 더 높아요. 지금 그냥 하면 돼.
네.
오케이.
자, 다시 시간 확인.
PPP 조.
웹. 슛.
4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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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4시.
4시.
4시, 4시.
4시.
4시에 깔자.
1시요, 1시.
한시
한시래요.
1시.
1시.
한시는 위야. 터지고.
밀게요.
네.
카운트 집중.
한시 내가.
저런 거 없구나.
응. 또 있어, 바로 있어.
사실 생각.
사슬.
나가.
터졌어, 터졌어.
밑에 빨강 있어요, 조심. 너무 내려가지 마.
이저가? 이저가야.
뺄 사람 빼고.
메이지 뺄 사람 빼고.
아, 미안, 많이 돌렸다.
돌았다, 돌았다, 돌았다.
네, 돌았어.
됐어.
요네 슛.
반응.
요네 슛.
뒤에 조심.
12시 능지.
이러면 시정 써요.
아, 여기.
바닥 확인.
통, 빠져.
똥 빼고 갈게.
제가 2카 칠게요.
네.
내가 맞을게.
아웃.
펜타병 슛.
마지막 한표 슛.
오케이.
어글.
마지막 느낌 좋았고.
그림자 위로 빼줘, 위로 빼. 머리 조심.
헤드 보고, 헤드 보고.
요.
어우, 돌았다.
안 잡혔으면 됐어.
안 뚫렸어, 안 뚫렸어.
안 잡혔으면 됐어.
20줄.
돌리면 안 돼. 돌리마.
이저가, 이저가.
저요.
뺄 사람. 안 쳐도 돼, 이제. 웨이하고 얼마 안 있다 될 거야.
돌아갈 거야, 돌아갈 거야, 돌아갈 거야.
네.
저가 준비.
너가 준비.
하나 할 것 같은데? 아, 형.
할 거야, 할 거야, 하고, 아, 갔다.
뭐 하고.
협카, 협카.
똥 빼고, 똥 빼고, 똥 빼고 효과.
아, 오케이, 컷.
아, 앞에 통 있어.
아, 죄송해요, 죄송해요.
어, 앞에 통.
됐어. 내가 버프 올렸어.
여기서 밀어도 돼. 여기서 밀어도 돼.
이렇게, 이렇게. 그래서 최대한 밀어. 저가 준비.
오케이. 저가 준비.
뭐가 준비.
풀키키.
아,
시도 좀 주세요.
오케이. 좀 이따 올라가요, 저희.
나 지금 풀법.
지금 풀버. <clears throat>
바로 넘어가요.
갔어요.
헤드. 넘어가서 미우밍 슛, 미우밍 슛.
바로 가자.
확인.
올려쓰기 쓴 거 바로 조심, 조심.
응, 패턴 반응. 샤야야, 샤야.
자야.
사야.
아, 나야.
나, 나, 나.
아니구나.
빨간 색깔 생각.
천천히 돌릴 거야.
돌아온다, 돌아온다, 돌아온다. 저가.
이상기 아껴.
응, 부장님 무조건 안 돼.
안 되면 시정 먹어.
이렇게 먹었어요.
야. 토옥토옥 슛.
여기서 쓰려고 가져온 시정이야. 그냥 고민하지 마.
나 못 맞췄다. 얘 없어졌어.
오케이.
성계 일부러 안 썼어.
찍어요. 찍어요. 보고.
못 들어가면 들어가지 마요.
암수 여유 되는 사람 몇 개 남았는지 얘기 좀 해줘요.
저 하나.
요네 한 개. 꼬리.
요네 슛.
게임 2회. 게임 2회.
요네 슛.
네, 슛.
나가기. 터진 거 보고.
이오밍 하나.
나가, 나가, 나가.
나가.
운동.
빼게 감아.
찍어.
다음 미오밍 내려오면.
네.
슛.
안 들어가.
풀정 아직 시간 좀 있어요. 더 패.
혁파야, 혁파. 나갔다가. 필요 없어.
맞아 죽는 거 조심.
딜러 아무도 없을 거예요. 홀키키 알아서.
확인.
땡 1 있어, 땡 1. 찍어.
아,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그럼 이거 이어서 떼잉 풀고 나서 홀키키 마음대로 하자.
더 때려, 더 때려.
떼잉 슛 지금.
이거. 오케이, 지금 슛, 지금 슛.
무력화.
들어가서 그래.
왼쪽.
좀 땡.
일로와.
위로 올라와, 위로 올라와.
오케이.
찍어줬어.
꼬리.
뒤 조심. 상경, 오케이, 오케이.
힐 한 번만 주세요.
풀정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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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풀정.
설정.
나 2, 3, 3남시 4, 5 커버.
오케이.
공포심을 이겨내고 용기를 내야만 하네.
괜찮아, 괜찮아.
6시요.
확인.
네. 돌지마, 돌지마.
미안, 돌아갔어. 뒤로 가도.
했으면 됐어.
물약 피 신경 쓰면서.
카운터 보고 쳐.
네, 찍어야 돼.
마지막 카운터 쳐.
보고 쳐.
치고 나와. 나이스.
나이스. 뒤에서 빼게 딜하다가 나가는 거야.
딜. 딜 하다가 보고 나가도 돼요.
아, 또 흥분한다. 조용. 한 개 실패야.
아, 들어갔네.
괜찮아. 한 개 실패야. 괜찮아.
다야. 아, 예, 올려줄게, 피자. X.
지정 아끼지 마. 라우리엘.
아, 라울이래네.
나 안 보여. 패턴 좀 읽어줘야 돼.
X.
나한테 왔어, X.
X, X, X.
X, X.
멀면 오지 마.
무력화.
무력화 핑 찍어줘.
여기야, 여기.
피자.
빠져, 빠져. 빠져.
어그로라서 안 빠졌어.
아래쪽이야. 아.
조용, 먹었으면 됐어.
야, 살려줘.
오지마, 오지마. 피 채우고 와. 연동.
나와.
나가.
어,
오케이.
이간.
시간. 풀정이야. 있으면.
자야.
자야.
지금 자야, 자야.
가요.
나다. 나야, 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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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.
<clears throat>
네.
오는 거 확인.
너무, 너무 흥분하지 말고.
오는 거 확인.
나가.
나가.
어,
딜 할 때 하고 빠질 때 빠지고 하면 돼.
백줄. 아, 풀정 한 번 더.
나가, 나가, 풀정이야.
나갔다.
나가야 돼, 나가야 돼.
저가 다치면 돼.
네.
잉.
저예요. 아, 나 실패했다.
했어, 했어.
오케이.
침착해. 피 확인해.
나 3개 성공했어.
피 확인해.
오케이.
다 했어, 성공.
나이스. 나 근데 좀 많이 쳐서 좀 느려.
간다.
응.
나도 느려. 우리 어차피 위모 있어서 괜찮아, 우리들은.
나 물약 하나, 요네 물약 하나.
나 물약 없어.
백출 할 생각해.
얼령 생각.
백출 얼령.
네.
얼령이다.
첫 번째 요네 먹으면 말할게.
집중하자.
풀 너무 난잡해지지만 말자.
집중하면서 해야 된다.
네.
먹은 사람만 말하자. 먹은 사람만.
여기 하나 있다.
요네 먹었어. 요네 1번.
나 하나 먹었어.
나도 하나 먹었어.
나도 하나 먹었어. 연애할 거야?
1번 내 뒤로 가, 내 뒤로 가.
나이스.
다음 내가 할게. 내가 할게.
오케이.
오케이.
나이스.
딜해도 돼, 지금 딜해도 돼.
밀면 끝나, 밀면 끝나.
네.
유지해놨어.
피
초각 들어가 있어.
꼬리, 꼬리.
조심, 피 조심. 오케이, 오케이.
초각 들어가 있어. 침착해.
X야, X. X 조심해. 자야야.
가야.
나.
오케이, good.
네.
제자리에서 할게.
배달이 돌아오는 거 조심해요.
죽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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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죽여!
돌아오는 거 조심해야 돼. 죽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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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죽여.
나이스!
깼다, 깼다.
나이스!
아이!
이거지!
아, 이 개새끼야! 형이야!
이겼어.
개새끼야, 지금!
아, 이겼어.
이게 두 번째 클이라니.
아.
너 그냥 족밥이잖아!
아. 아, 이게 뭐.
쓸관!